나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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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냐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제가 지금 밤에 동네 학교에 나왔는데요. 여기가 밤마다 귀신 소리가 난다고 소문이 났거든요. 제가 오늘 귀신을 꼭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귀신 찍으면 저 유튜브 스타 되겠죠? <laughs> 뭐라고요? 귀신이 제 얼굴 보고 도망간다고요? <laughs> 귀신아 일로 와라. 내가 해쳐주겠다. 자, 귀신 찾으러 고고. 지금 학교를 한 바퀴 돌아봤는데 아무 소리도 안 들리거든요? 아, 여러분 들으셨나요? 귀신 우는 소리? 아, 귀신, 귀신 어디지? 여긴가? 어, 무서워. 하나, 둘, 셋.
아, 뭐야?
뭐야?
뭐야? 에이미야?
아, 진짜 귀신인 줄 알았잖아. 귀신 소리를 왜 내고 있어 여기서?
무슨 귀신 소리를 내. 노래 연습하고 있는데. 한 남자가 여기 잘 안 되더라. 어렵네 좀.
아, 왜 여기서 연습해?
여기가 사람이 없으니까 연습하지.
사람이 없다고?
어.
따라와봐.
뭐?
<laughs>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왜 이렇게 많아? 빨리 가자, 빨리. 진짜 아무도 없지? <laughs>
근데 오빠 그거 알아?
뭐?
오빠 애들 사이에서 귀신이라고 소문났어.
내가? 어. 와, 진짜 학교에 무서울 것도 없나 보다. 내가 귀신이라고 소문난 거 보니까. 학교에서 진짜 무서운 건 이런 거야. 수업 시간에 필기를 하고 있었어. 근데 볼펜이 갑자기 안 나오는 거야.
응?
밑에 다시 한번 써봤지. 잘 나와. 다시 쓰려니까 또 안 나와.
뭐지?
다시 밑에 써봤어.
잘 나오네.
안심하고 다시 한번 써봤어. 또 이런 일도 있었어. 테이프를 쓰려고 하는데 도대체 어디부터가 시작인지 모르겠는 거야. 손톱으로 긁어도 보고 두 눈 크게 뜨고 찾아본 결과 찾았다. 힘들게 찾은 만큼 조심히 테이프를 떼어냈지. 근데 나는 쉬운 테이프가 아니라는 듯이 아주 얇게 뜯기는 거야.
너무 공감돼서 무서워.
이런 게 바로 무서운 거야.
맞다. 학교 하니까 나도 무서운 얘기 하나 생각났다. 며칠 전이었어. 학교에서 아주 재밌는 유튜브 영상을 보고 있었어.
정말 너무 재밌었지. 아, 완전 웃겨. 너무 재밌어서 친구에게도 보여주고 싶은 거야. 아, 진도드 재밌는 거 보여줄까? 이거 완전 웃겨. 이거 봐봐.
뭔데? 봐봐.
근데 갑자기 버퍼링이 걸리는 거야. 아, 잠깐만 기다려. 초조하게 영상이 시작되기만을 기다렸지. 아, 왜 이러지? 나 볼 땐 안 그랬는데. 아, 내가 한번 확인해볼게, 다시.
알았어.
뭐야, 혼자 볼 땐 잘 되는데. 어, 된다, 된다. 된다, 된다. 야, 봐봐, 봐봐. 진도군 다시 봐봐.
뭔데? 봐봐, 봐봐.
봐봐. 꼭 친구 보여주려고만 하면 버퍼링이 걸리는 거야. 아, 잠깐만. 진짜 잠깐만. 아, 좀만 기다려봐.
에이미, 나 갈게.
아이고, 참. 근데 친구 가니까 다시 잘만 나오는 거야.
맞아. 나 혼자 볼 때 잘 만들다가 다른 사람 보여주려면 갑자기 막 멈추고 느려지고 <laughs> 왜 이러는 거야?
내 핸드폰은 부끄럼쟁이.
아, 맞다. 나도 얼마 전에 학교에서 이런 일이 있었어. 그런 날 있잖아. 학교 일 교시부터 수업 끝날 때까지 하루 종일 너무 피곤했어. 그래서 오늘은 집에 가자마자 자야지 라는 생각으로 힘들게 힘들게 버텼어. 너무 고통스러웠지. 그렇게 수업이 끝나고 뒤도 안 돌아보고 집으로 왔어. 도착하자마자 난 자려고 바로 누웠지. 근데 집에 오니까 정신이 맑아지는 거야. 어쩔 수 없이 난 맑은 정신으로 게임을 했지. 그리고 그 다음날 학교에서 또 미친 듯이 피곤했어. 오늘은 집에 가서 게임 안 하고 무조건 자야지 라고 다짐했어. 하지만 또 집에 가면 눈이 말똥말똥한 거야. 그리고 학교에서 또 졸고 집에 가면 또 말똥말똥해지고 계속 반복돼서 마치 빠져나올 수 없는 미로에 갇힌 것만 같았어. 왜 이렇게 집에만 오면 눈이 말똥말똥 떠지냐고.
하지만 예외는 있어.
어?
시험 기간.
맞다. 시험 기간 집에만 있어도 졸려. <laughs> 너무 공감이야.
오빠, 내가 집 가는 길이라 생각난 건데 집 가는 길에 겪은 무서운 이야기야.
어.
며칠 전이었어. 친구들과 놀고 집에 가는 길이었어. 근데 옆반에 말 한 번 안 나눠본 남자애가 날 보면서 손을 흔드는 거야. 아, 나는 그 남자애가 민망해할까 봐 같이 손을 흔들어줬지. 근데
설마.
맞아! 내 뒤에 있는 애한테 인사한 거였어!
그래서 어떻게 했어?
너무 창피해서 뒤통수 긁는 척했어.
<laughs> 잘했어. 하지만 그건 창피한 것도 아니야. 난 얼마 전에 친구들하고 같이 걸어가는 길이었어.
야, 피씨방 갈래?
롯데리아 오자, 롯데리아.
어? 오빠, 어디 가?
오빠? 여동생인가 봐.
오빠 어디 가냐고. 아, 창피해! 창피해? 내가 창피해!
사실 너가 지나가고 나서 친구들이 동생이냐고 물어보길래 남동생이라 그랬어.
그래서
하지만 친구들이 믿어줬어.
인정. 나도 내 친구들한테 오빠 있다고 말 안 했어. 외동인 줄 알아.
쌤쌤, 쌤쌤. 근데 이미 세상엔 너보다 더 무서운 게 있어.
라브랄?
바로 엄마. 시험을 잘 보고 집에 온 날이었어. 엄마, 나 반에서 오 등 오르고 전교에서 삼십 등 올랐어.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내가 뭐라 그랬냐? 어? 너 엄마 닮아서 그래. 엄마 학교 다닐 때 일 등을 놓쳐본 적이 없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 일 등 했다니까. 네 엄마 머리 닮아가지고 네가 그렇게 똑똑한 거야. 너는 엄마 닮고 에이미는 아빠 닮고. 어, 잘한다. 어?
하지만 기쁨도 잠시. 실수로 접시를 깨트렸지.
뭐야? 접시 깼어?
아, 실수로 내가 손
아, 칠칠 맞아가지고 진짜 누구 닮아서 그래, 누구 닮아서?
엄마 닮아.
아유, 뭘 엄마 닮아. 네 아빠 닮아가지고 칠칠을 맞았고 이거 덤벙덤벙대고. 아유, 진짜 내가 못 살아 죽겠어. 이거 다 누가 치워? 아, 내 안경 접시. 어이구, 진짜 아빠 똑 닮아가지고 한시 집안은 아이고 진짜 어이구. 맞아. 엄마는 맨날 좋은 건 자기 닮았다 그러고 안 좋은 건 아빠 닮았다 그래.
왜 그러는 거야?
근데 오빠 그거 알아?
뭐?
엄마랑 관련된 나도 무서운 이야기가 있어.
뭔데?
친구 만나러 나가려고 했는데 엄마가 갑자기 내 방에 들어온 거야. 어휴, 돼지우리가 따로 없네. 아, 내가 치울 거라고. 그 말만 백 번째다. 어? 안 되겠어. 엄마가 청소하게 나와. 아, 진짜. 나 지금 친구 만나러 가야 돼. 친구 만나고서 내가 치울게. 아이고, 마음대로 하세요. 아, 진짜. 아, 방 진짜 손대지 마. 진짜. 으휴, 지 아빠 닮아가지고. 다녀오겠습니다. 진짜 손대지 마. 야. 다녀왔습니다. 뭐? 엄마, 내 방 손대지 말랬잖아. 내 집 내가 치웠는데 뭐!
뭐야, 왜 웃어?
하지만 기분이 좋았어. <laughs> 방이 깨끗했거든.
맞아.
어머니 감사합니다.
잠깐만.
왜?
우리가 너무 엄마 얘기만 것 같은데 사실 아빠랑 관련된 무서운 얘기가 있어.
아빠가?
일요일 오후였어. 아빠랑 티비를 보고 있었지. 난 예능이 보고 싶었지만 아빠 때문에 뉴스를 보고 있었어. 어라? <laughs> 아빠가 잠이 드신 거야. 그래서 채널을 예능으로 돌리려고 하는 순간 안 잔다. 어, 이상하다. 분명히 잔 것 같았는데. 이번에 확실했지.
다시 채널을 예능으로 돌리려고 하는 순간! 안 잔다. 코 골았는데? 뭐지? 이번엔 정말 확실했어. 안 잔다.
맞아. 아빠는 리모컨 심술쟁이야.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엄마도 아빠도 학교도 다 무서운 이야기가 아니야.
그러면
내가 정말 오늘 겪은 무서운 이야기를 해줄게. 학교에 가기 전 선크림을 열심히 발랐어. 손 씻고 가야겠다. 어, 지각하면 안 되는데. 엄마, 안에 있어? 근데 화장실에 엄마가 있었지? 그래서 나는 안방 화장실로 갔어. 손 씻어야지. 아, 손 씻어야지. 지각 확정이야!
너무 공감돼서 지금 치킨살이 됐어, 치킨살이.
아, 치킨 먹고 싶다.
잠깐만, 전화 왔다. 엄마인데? 엄마, 알겠어요. 엄마가 치킨 시켜놨다고 빨리 오라는데?
그걸 왜 이제 얘기해.
지금 전화 왔으니까 지금 말았지.
치킨!
아니, 나랑 같이 가.
다녔어.
고맙습니다.
어, 왔어. 손 씻고 먹어라잉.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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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누가 샤워기 해놨어?
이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께는 흔한남매티비에서 행복과 재미를 드립니다.